우선 인스타 스토리는 미련이 있기 때문에 보기도 하고 안 보기도 해요. 무슨 말이냐면 내 마음이 드러날까봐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확인하진 않고 대신 평소보다 내 스토리를 많이 올려서 여러분들이 확인하는지 유도하는 경우가 있어요. 저는 이것도 미련의 일종일 수 있다 생각하고 반대로 대놓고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보는 것도 미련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제가 미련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스토리를 보는 것만으론 백 퍼센트 미련이라 확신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적어도 내 스토리를 본다는 건 나를 크게 경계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경계를 하고 있지 않아야 연락을 해보든 뭐든 할 수 있는 거니깐요. 예를 들어 반대로 여러분들이 상대를 경계하고 끊어낼 마음이라면 상대의 스토리를 볼까요? 안 볼 거예요. 내가 스토리를 본 걸 상대가 미련이라 착각하고 연락이 올 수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끊어낼 마음이라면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확인한다던가 여지를 주는 행동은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싫고 헤어짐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이 가득하면 여러분들의 스토리를